오늘은 구, 구로구 정보화교육 파워포인트 속성으로 배우기 애니메이션부터 동영상 제작 삼 회차 수업 시작한다.
안녕하세요. 파워포인트, 안녕하세요. 파워포인트 속성으로 배우기 오늘 삼 회차 수업에 오신 수강생 여러분들 모두 환영합니다. 저희 지난 이 회차 수업에서는요, 카드 뒤집기 애니메이션을 함께 만들어 보셨는데요. 오늘 삼 회차 그리고 사 회차 통틀어서는요, 크리스마스 시즌이기 때문에 파워포인트로 크리스마스와 관련된 동영상을 저와 함께 만들어 보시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희 지금부터 수업 시작할게요. 잠시만요. 네, 수업 전 준비사항 알려드립니다. 저희 피씨 파워포인트 프로그램 준비해 주셔야 하고요. 이천십육 버전 이상으로 수업 진행하고 있으니까 참고해 주세요. 파워포인트 실습 환경도 최적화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저 유튜브 강의를요, 스마트폰으로 들으시는 분들께서는 스마트폰으로 들으시면서 파워포인트 실습은 피씨로 진행해 주시면 되고요. 또는 하나의 피씨로 유튜브 강의와 파워포인트 실습을 동시에 실행하시는 분들께서는요, 각각 창의 크기를 조정해 주셔서 왼쪽에는 유튜브 강의창을 좀 작게 배치해 주시고요. 오른쪽에는 파워포인트 실습창을 크게 배치해 주셔서 왼쪽에서 수업 들으시면서 오른쪽에서 실행해 주실 수 있도록 파워포인트 실습 환경 최적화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저희 이제 매 회차별로 다양한 작업물들을 만들고 있는데요. 바탕화면에 마우스 오른쪽으로 하나 만들어 주셔서 파워포인트 특강이라는 폴더로 우리 일 회차부터 수업 같이 들으신 분들께서는 만들어 주셨을 거고요. 이 폴더 안에 제가 수업 자료 공유 드리는 것들 모두 저장해 두셨다가 작업하실 때 한 곳에서 한 경로에서 가져오셔서 사용하실 수 있도록 해주시면 편하게 수업하실 수 있겠습니다. 어, 저희 지난 시간에 수업 내용을 잠깐 살펴보면요. 음, 지난 이 회차 앞으로는 이제 크리스마스와 관련된 동영상을 만들 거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우리 사진에 애니메이션을 순차적으로 배치를 하셔서 지금 보시면 예, 흑백이었다가 제가 아무것도 클릭하지 않았습니다. 지연 시간, 일정 시간의 지연 시간을 가지고 이후에 저절로 이렇게 어, 어떤 컬러감 있는, 원래 컬러감을 가지고 있는 사진으로 변경하는 이런 애니메이션을 적용을 해 처음 들어오신 분들도 계실 텐데요. 어, 이거 어떻게 만드신지 궁금하셨다 하시는 분들 이 회차 수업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지금 저와 같이 수업 들으시는 분들 모두 파워포인트 속성으로 배우기 이 수업 삼 회차 화면 보고 계실 텐데요. 수업에 관한 정보가 회색 박스 안에 들어가 있죠.
그래서 이 중에서 세 번째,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글머리 기호를 보시면은 특강 파워포인트 속성으로 배우기 삼, 사 회차 수업 자료 다운로드라고 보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저는 미리 깔아놨으니까 참고로 바랍니다.
여기 파란색으로 링크가 걸려져 있어요. 이 링크를 클릭하셔서 들어가시면 되는데요. 제가 여기 삼, 사 회차 수업 자료 다운로드라고 이렇게 입력해 놓은 건요. 어, 지금 다운로드 받으실 자료를 삼 회차와 사 회차에 걸쳐서 사용하실 거기 때문에 오늘 자료 다운로드 받으시면은 사 회차에는 별도로 다운로드 받으실 필요 없습니다. 그래서 삼, 사 회차에 모두 사용될 자료를 오늘 지금 다운로드 받으시는 겁니다. 자, 이 링크 클릭하시면요. 네, 지금 구글 드라이브 보이실 거고요.
구글 드라이브에 있어요.
네, 크리스마스 영상이라는 폴더의 제목을 왼쪽 상단에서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제가 네 개의 파일을 공유 드렸는데 요 세 개는 사진이고요.
왼쪽 상단에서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는 음악이에요. 그래서 음악 파일이 하나 있어서 우리 나중에, 어, 이 크리스마스 영상을 만들기 위해서 파워포인트 파일에 음악도 삽입을 해볼 겁니다. 그래서 이 자료들 모두 한꺼번에 다운로드 받으실 거예요. 우측 상단에 보시면은 전체 다운로드 있습니다. 전체 다운로드 클릭하실게요. 요 지금 사진이 세 장이 있고 여기에 음악까지 더해져서 폴더가, 즉 이 파일들이 모두 들어가 있는 폴더의 어, 용량이 좀 클 거예요. 그래서 압축이 돼서 다운로드가 될 텐데요. 네, 우측 상단에 다운로드 완료되면은 다운로드 완료됐다라고 이 메시지가 나오죠. 요건 그대로 파일 열기 하지 마시고요. 이 폴더로 열 수 있도록 예, 오른쪽에 폴더 보이시죠? 네, 폴더 아이콘 클릭해 주시면은 이 압축된 폴더가 다운로드된 경로를 우측에서 보실 수가 있죠. 자, 우리는 이거요. 지금 압축되어 있기 때문에 일단 압축을 해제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크리스마스 영상이라는 압축된 폴더 다운로드 받으셨으면요. 이 폴더 선택하시고 마우스 오른쪽 클릭하시면 압축 풀기라는 메뉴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압축 풀어서 사용할 거예요. 압축 풀기 클릭하시면 네, 압축을 풀 파일을 어디에 저장할 건지 경로를 지정해 줘야 되죠. 우리 이미 바탕화면에 파워포인트 특강이라는 폴더를 생성해 놓으셨기 때문에 그 폴더로 이 경로를 설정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압축을 풀어서 다음 폴더에 저장, 네, 어느 폴더에 저장할 건지 찾아보기 버튼 클릭하셔서 위치 저장해 줄게요. 찾아보기 클릭하시고요. 미리 만들어 놓으셨던 바탕화면에 파워포인트 특강, 파워포인트 특강 폴더를 클릭하시고 하단에서 선택해 주세요. 그러면은 압축 풀고 우리가 파워포인트 특강이라는 바탕화면에 있는 폴더에 지금 이 파일들 모두 저장을 할 겁니다.
네.
이렇게 지정해 주시고 하단에서 압축 풀기 클릭해 주시면 이렇게 압축이 풀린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바탕화면, 바탕화면에 있는 파워포인트 특강이라는 폴더에 크리스마스 영상이라는 이 폴더가 압축이 해제되어서 보여지네요. 더블 클릭해서 들어가 보실게요. 네, 그럼 보시다시피 요 음악 파일 하나와 요 이미지 파일 세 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빛이라는 요 사진은 빛이 반짝반짝 보시면은 산타가 루돌프를 타고 가고 있는 요 귀여운 이미지도 있고요. 우리가 편지를 쓸 수 있는 편지지, 예쁜 편지지도 이미지로 모두 이제 저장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수강생 여러분들이 개인, 수강생 여러분들 개인 피씨로 다운로드 받으셨기 때문에 이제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어, 이런 예쁜 이미지를 어디에서 찾을 수 있는 요 음악 파일 하나와 요 이미지 파일 세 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빛이라는 요 사진은 빛이 반짝반짝거리는 예쁜 이미지고요. 여기 산타 보시면은 산타가 루돌프를 타고 가고 있는 요 귀여운 이미지도 있고요. 우리가 편지를 쓸 수 있는 편지지, 예쁜 편지지도 이미지로 모두 이제 저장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수강생 여러분들이 개인, 수강생 여러분들 개인 피씨로 다운로드 받으셨기 때문에 이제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어, 이런 예쁜 이미지들 어디에서 찾을 수 있나요? 궁금하신 분들, 네, 아마 아시고 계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우리 일 회차 수업, 그리고 이 회차 수업에서도 사용을 해보셨는데요.
픽사베이에서 다운, 다운받으면 된다.
픽사베이에 가시면은 어, 모두 어, 이런 예쁜 이미지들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습니다.
찾아서
무료죠. 제가 요거 어떻게 다운로드
다운받으세요. 무료죠.